여기는 영국이랑 유진이 재밌어. 다음에는 방식 출연해. 아 끊었어! 제가 오케이. 생각하는 재밌는 그림은 네. 유진이가 이 방을 쓰는데 네. 이 남자들은 계속 매일 밤 바뀌는 거야. 요 u t the way you like, it, you like it. The way you like it. Oh, yeah, you like it. 서? 아, 네. 아유. 아이고! 아, 침을 옮기면 되나요? 안쪽으로? 아, 약간 이런 구호 느낌구나. 오! 너무 좋네. 엄마 아, 침대도 어떻게 있는데. 게 어, 아, 이렇게 좀 옛날에 이런 느낌 많네. 스님. 네. 이 집이 어쩌다 만들어졌는지부터 시청자분들이 좀 알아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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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 집이 어떻게 만들어졌냐? 이 집에 제가 왜 왔냐? 아, 어, 저희 리플 멤버들끼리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우리끼리 살면 과연 어떤 재밌는 현상이 나올까, 재밌는 일화가 나올까 해가지고 그냥 제가 요청드렸습니다. 특히 제 개인적인 어, <laughs> 욕심에서 자랐고요. <laughs> 멤버들의 그 집을 한번 탐구해보시죠. <laughs> 오, 전통주가 있어요. 전통주 바로 옆에 위에는 팔만대장경판이 있습니다. 아니잖아요. 아 그냥 그렇다고 해주세요. <laughs> 와 여기는 이제 여름이 되면은 여기다가 뭘 켜놔야 될까요? 닥터피쉬 같은 거 켜가지고 <laughs> 네. 이제 여기 앉아가지고어좀앉아가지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각질을 좀그 그 하게 뜨어가게 네. 네. 여기가 거실이었고요. 또 다른 방입니다. 어떻게 안락하냐? 여기는 또 다른 다른 침대네요. 여기는 원베드네요. 오늘 <laughs> 누구 줄까? 여기는 영웅이랑 유진 이죄송있습니다 <laughs> 네. 최근에 어.. 정말 웃기는 영상도 올라왔더라고요. 정말 잘한 짓이다. 꼬시고? 계속 진짜 딱 틀어놓고 스페이스바 딱 누르는 다음에 꼬시고? 진짜 어 아, 이렇게 나오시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봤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영둥이랑 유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무서워졌네요. 아, 그래서 아, 이제 곧 도착할 시간이 됐거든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뻔한 멤버 아니에요. 한 명씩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너무 좋다 아니 저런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 진짜 솔직히 안 좋지 아 진짜 좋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다른 분위기에서 더 좋은 거 같아요 막 약간 좀 하드 시그널이나 어? 말하기 응. 없어? 야, 누가 왔는지 한번 봅시다 아 아니 잘못 찾아오신 거 같은데 영둥이 집은 저기 건대 입구 광진구 아, 아니, 쪽인데 아니야 저 정훈 씨집 찾아왔는데요? 아 그래요? 너 진짜 뻔뻔하시기도 하시다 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네 들어오세요 일단 리프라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둘 밖에 없어요? 네 일단은요 아 진짜요? 네. 저는 이렇게 둘도 좋은 거 같아요. 아 저는 싫어요. 왜요? 저는 그 영상을 보고 난 뒤에 굉장히 삐졌습니다. 하어설하하하하하하하하하네하하하하좀내려하하하하하하하 아, 엄마 없네요? 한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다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안 네. 아 돼요? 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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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아하아하저하저 안 돼요? 네. <laughs> 짐뭐 검사는 안 하겠습니다. 네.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네. 당신의 방은 여기입니다. 네. 그냥 묻지 마세요 여기. 어왜 같이 써요 방 침대를? 아용두이랑 같이 써야죠. 아 아니에요. 뭐가 아니에요? 아 저도 싱글 베드 두개 하고 싶은데. 안 통해 이제. <laughs> 아무튼 이쪽 한번 들어보세요. 네네. 어 잠네? 어때요? 이 느낌 어때요? 좋아요. 그렇죠. 잠네 자기 잘쉴 때. 저 잠네 어때요? 아 끊었어. 끊지 못했어. 아니 <laughs> 진짜.. <laughs> <laughs> 그냥.. 악몽.. 야 이거.. 악몽들 밖에 어, 없어서.. 좋네요! 근데 누구 누구 와요? 저그 아무것도 몰라아 몰라요? 네. 저만 알고 있어요. 당신이 첫 번째 보자. 이거 네. 뚫을래요? 네. 어? 누구세요? 어? 너가 왜 와? 잘못 찾아왔어. <laughs> <laughs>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시죠. 네. 와 느낌 개좋다. 그니까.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저저저마에 죄송한데.. 아 이거 뭐죠? 이게 집에 꼭 필요했나요? 집들이 선물이어서 꼭 필요해요. 당신이 살곳인데요 네, 그러니까 제 집에 탁. 아 그러니까 자기 그래요? 집이시네요? 지금 내려놓으시고 응. 한번 쭉 한번 보려 보세요. 어, 진짜 좋다 근데 진짜 넓다. 본인이 생각했던 그 리프라운스가 있을 거아니에요그 네. 느낌이랑 얼, 얼 어떻게 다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그거 제 방이에요. 아 근데 거기도 당신 방이에요. <laughs> 제가 되게 재밌어요. 왜냐하면 그 영상에서 아주 꿀값들을 떠시더라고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너무 재밌게 봤어. 요 정은아. 근데 저희는 같은 방 쓰려면 정우 네. 형 몰래 쓸 거여서 맞아요. 아, 네. 무조건 몰래. 아 몰래. 너 <laughs> 몰래 거실에서 소리가 날 수도 있겠네. 아니 너 나갔을 때. 나갔을 때 아니면 형 잠들었을 때. <laughs> 근데 내 침대에서 그분더 기분, <laughs> 기분 나쁘게 아. 저희 다음 손님도 또 있어요. 아, 여러분 모르잖아요. 네, 네. 네. 몰라요. 누, 누가 올거 같아요? 음. 한번 제가 꼬았어요. 왔어요? 응. 왔어요 아니 내가 봤을 우리 셋이 어서각 방에서 하고 그날 누가 모이는지 뭐 이렇게 보는 거야 <웃음> <웃음> 아 그런 거? 아 그것도 재밌겠다 그도재 <laughs> 어때요? 집이요? 근데 생각한 거보다 너무 넓어서 좋아요 에이, 웬만한 거다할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뭘기해하는 거지? 축구 뭐, 빼고? <웃음> <웃음> 자 다음 출연자가 왔습니다 양정원의 출연한 손이 누구지? 일집 안에 가장 있어야 되는데 아이고 응. 안녕 아니, 일단 몰카 말인 줄 알았네. 아니 아니. 네. 자, 야, 뭐야 한국이야? 아, 아 형님, 아, 한날 준답게이 되게 많이 구하셨네요. 잠깐만요. <laughs> 아, 씨. <진짜>. 아, 어떤게한를으 <laughs> 아, 이렇게 많이 구셨어요 <laughs> 들어오세요. 이따 봐. 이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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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우리 이유 네. 터질 원하시는데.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구했어요 이런 집을? 어 들어와 들어와. 너 오늘 죽었어. 자, 나들여보세요야저 <laughs> <laughs> 뭐? 제가 저기요, 저기요. 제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어. 자, 이 둘은 여기서 삽니다. 네, 네. 자기들이 알아서 들어갔어요. 네, 이 둘은 여기서 삽니다. 그 뒤에서 멱살 잡살야 돼. 진짜. 진짜. 어? 진짜 맞했잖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벌써 꿀잼이죠? 아시죠? 네, 고기 끄덕이세요. 벌써 꿀잼? 꿀잼이죠? 예, 예, 예. 꿀잼 유도하면 안 돼요. 자, 그럼 당신 좀제말좀들주세요 자, 다시 보세요. 자, 자. 이광. 네? 2번. 아. 남향이 아 남향이 방을 좀, 좀 방을 좋하는거 아니야. 방을? 이번에 들러라니까 이번이 남향이야. 벌써부터 말하고 남향을 하고 싶어. 그리플라우스의 묘미가 남향이 바로 남향이 이런 점, 점입니다. 되게 막짜질거란 어, 어, 이런한 느낌. 아, 있잖아. 나쁘지 않은데. 아, 일단은 아, 2번은 좀 성신이 없어요. 오, 전 조용한 걸 좋아해서 좀분위기 아, 별로예요. 네, 그 연주까지 아, 왔어요. 자, 제가 초대한 멤버의 전부입니다. 어, 이게 다예요? 네, 이게 다예요. 어, 진짜 이다 이게 다요자 암튼 그래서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왔는데 방을 나누면 됩니다 오늘의 할 일이에요 방을 네. 나누고 우리는 술을 마십니다 아. 그리고 우리는 이 방을 즐깁니다 아, 술 마실 거면 방을 나눌 필요가 있나 싶어요 저는 일단은 아, 왜냐면 좀비방 <laughs> 그리고 살아있는 자들의 방 이렇게 <laughs> 나눠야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 어, 어, 되게 좋은 좋은 아이디어 좋은 아이디어 자 유진아 네. 원하는 방 말해보세요 저는 일단 네. 화장실 화장실이 있는 방으로 할게요 왜? 언니 똥 많이 싸? 아니 나나똥 벗어? 나도 안싸 그걸 한장지필요안잖아 아니지, 맞죠? 아니 왜냐하면 똥 냄새를 맡으면은 카푸역질을할것 같아서. 아 본인이 똥 냄새를 잘, 아니지, 않는 편이신가 거요 저는 일단 사람들이 있는데 소변을 잘못 쌉요. 근데 저 화장실에서 저 저기 있는 사람 쓸거 아니야. 아 어, 저는 개인적으로 거실만 아닌데요. 근데 제가 거실에 잘것 같거든요. 제가 거실만 아닌 것 같아요. 좀. 아니 거실은 누가 뭐 사람들 있을지. 아 지금 <laughs> 마태 형도 마태 형이랑 동문이가 있거든요. <웃음> 네. <웃음> 네. <웃음> 자, 동동이. 저는 근데 이방저방 똑같아가지고 저는 뭐방 신경 안 씁니다. 또 어. 거실을 찾으면. 어. 아니 니까방 그러니까 신경 안쓰니 거실 방이 어. 아니잖아. 거실 방 어때? 요기 이거 방 아니야? 아니 부엌 어때? 올라오는 방. 화장실 있식세탁위요 되게. 올라오는 방 아니야 이거? 조용히 좀 해. 좋아 좋아 좋아요 아, 저는 그냥 방신이안 씁니다 그냥 방이기만 하면 방이면 돼 아, 내가 만들어줄게 그냥 뭐든지 우리가 방이라고 부르면 다 방이 된다아니아니 신발 방 <laughs> 신발 방 아, 괜찮다 괜찮다 가스레인지 방 계란 방 계란 방 TV 뒤방 어때? <laughs> TV 뒤방. 아 TV 뒤 공간 있어요 TV 뒤 공간 있어요 자 다음 연주입니다 연주 어느 방 선호하시나요? 아저각방 아이씨 각방, 각방. 아이, 각방. <laughs> 잘하다가 DVD방 찬 자, 자, 자. 신발방? 방 일자리방, 일 아, 일주일 일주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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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 이거 이제 각방에부자 제가 복방고 저는 화장실 오케이. 있는 방. 뭐. 화장실이 네. 있는 방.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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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실 방도 화장실이 일자 <laughs> 이제 후렴 들어갑니다. 마지막 우리 막내, 막내죠. 뽀뽀. 어, 어, 뭐, 준호 형. 전이 방이요. 아이 방이요? 딱딱 네. 정하셨네요? 이유가 있어요. 어? 여기 거울 있잖아요. 거울 있는 방은 사실 좋지 않다고. 거울 빼면 되죠. 자는 그러니까 모습에 거울이 빛이 안 든다고. 맞아요. 아, 진짜? 네. 뺄게요. 그러면 오빠 방으로 옮겨야겠다. 이쪽 방은 아. 쪽이에요 창이 해는 동쪽에서 쓰죠. 아또 그런 거에 또 빠삭하지에요? 제일, 제일 해가 늦게 등장하는. 아나 어. 아, 이렇게 선호 방은 다정해줬고요 그러면 이제 좀 겹치는 게 유진이하고 연주가 화장실이 있는 방을 선택을 했어요. 네 저희 둘 같이 쓰면 저희도 같이 쓰면 괜찮나요? 어, 네 왜냐면 저는 이제 씻지 않으면서 문 밖에 나올 생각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데또 아, 그림상으로 재미가 없네요. <laughs> 어떤, 걸 하시... 어떤 그림 원하시죠? 어떤 그림 하시죠 그럼 오빠가 요... 여기를 선택해서 우리가 3대1 해가지고 이렇게 싸웠어야지. 요... 아니요, 아니요. 싸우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제가 네. 생각하는 재밌는 그림은 네. 유진이가 이 방을 쓰는데 네. 네. 남자들이 계속 매일 밤 바뀌는 거예요. <웃음> <웃음> 아니 그리고 연주가 저희 저희 중에 그나마 제일 바쁘잖아요 밖에 많이 있을 테니까 그런 그림들은 좀 충분히 <laughs> 나오지 않나요? 아 내가 없을 때까지 들어가지 않 거야. 아니 엄마가 들어가려고 지금 저 비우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나일안 많아. 아니 아닙니다. 일 많잖아요. 아일 <laughs> 없어. <laughs> 그래서 <웃음> 유진이랑 연주는 화장실이 있는 방에서 이 1번 방, 아, 네, 오, 네, 오, 1번 방으로 이 불고 1번 방이 네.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영동이는 방을 별로 신경 안 쓴다니까 준호 형이랑 같이 자게요. 네나 이갈고 코걸아요 전, 음, 전 그냥 그런, 칼 갈아요 무조건 막칼 갈아요 칼이 갈괜찮아 아, 너무 무섭지 않을까요? 제가 시발 방에서 <laughs> 자요 형뭐막 예민해요 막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음, 그래? 음. 그럼 같이 자요 저랑 오케이? 자양종은 그럼, 그럼 독, 독방 가어 그럼 저 독방 독방 괜찮아요? 어떡해찮요 어, 그러면 이렇게 방을 정해도 이거 없어요? 없습니다 제가 그러면? 알아서 잘 비워드릴게요 들어와서 유준 언이랑 원하는 사람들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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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사실 그소심바을 해야 되나 저는 연주를 원해요 <laughs> <제 연도가 웃음> 이유. 자 이제 그래서 방도 다나갔으니까제짐 검사를 잘 못했잖아요. 네. 서로의 짐을 좀 오픈해서 오픈할 수 있는 것만 오픈해가지고 부족한 게 있으면 잠을 봐야 돼요. 종이컵. 종이컵. 종, 컵이랑 젓가락, 숟가락 어... 엄마 아빠 결혼식 비디오. 그게 왜필요하죠 그게 왜 필요한 줄아요 없는 거 말하는 시간이었어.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요. 그냥 <laughs> 없는 거얘기하면안 되고 아, 아, 그래? 저희가 이제 필요한 거. 젓가락. 젓가락은 뭐요? 네, 아 수도만 있다고 하지 않 수도 있어, 수도 있어. 수저가 젓가락이에요? 숟가락이랑 젓가락이 합쳐서 수저래요. 저거 진짜.. 진짜요? 진요 이게 진짜야. 환야아 아, 오케이 오케이. 싫어하지마! 오케이 오케이. 싫다. 환떼자 수저는 있습니다. 젓가락과 숟가락은 네, 있다는 얘기에요. 네. 오케이. 자한이 정도.. 일단 제일 필요한 거가 이거니까 이거대로 한번 장을 한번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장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모두 아, 든든하게 옵시다. 와, <웃음> <웃음> 아 씨발 <이거>, 좋겠네. <먹어도 웃음> <진짜>, 그거는 이다. 뭐야? 이 이렇게. 짠 축자 축이자 짠짠짠짠 축자 짠짠짠 짠. 짐대 좀 짐대 좀하어 <laughs> <laughs>